한식이 뭐 아무래도 한국 식당에서는 잘 돼요. 고기 관련된 거, 특히 베트남 사람들이 또 돼지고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돼지고기 관련된 그런 또 맛있게 하시는 집들은 굉장히 잘 돼요. 갈비라든가 이런 한국 음식들이 또 잘 되고 있고요. 근데 맛있는 집들은 사실 코로나 기간에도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잘 됐습니다. 근데 다른 점은 예전에는 그런 집들만 잘 됐는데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면 그런 집들뿐만 아니라 그냥 웬만한 맛도 그냥 그런 식당들도 잘 된다.
베트남 정보는 베트남 인사이트.
자, 베트남 인사이트, 오늘은 베트남 하노이 현지를 연결해 가지고 베트남 하노이 요즘 뭐 여러 가지 분위기가 좋다고 하는데 직접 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가지고 만나고 또 얘기 들으면 제일 좋겠지만 일이 많아가지고 이제 서울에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화상으로 좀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볼 텐데, 베트남 하노이에서 그 베트남 전문으로 법률, 경영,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김유호 대표 변호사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그 작년에 하노이에서 만난 지 뭐 거의 1년이 돼가는 것 같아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다음 달이면 2024년도 이제 마지막 달이네요.
<laughs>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가는데, 자, 지금 하노이에 계시니까 뭐 베트남 또 거기서 또 사업도 하고 계시고 많은 이제 투자가들 뭐 사업하시는 분들 만나고 계셔서 여러 가지 현지 분위기를 직접 잘 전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최근에 베트남 현지 그 정치 경제적인 상황 분위기는 어떤지 좀 전해주시죠.
예, 최근에 베트남을 보면요, 정치와 경제적으로 굉장히 활발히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 최고위 지도부는 똘롬 공산당 총비서를 중심으로 구성돼서요, 반부패 운동이 강력히 추진되고 있습니다. 반부패 운동은 베트남 내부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는 것 같고요. 외국 투자 기업에 대한 부정적 영향은 아마 그렇게 최소화하려고 아주 신중하게 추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교적으로는 베트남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 이렇게 균형 외교를 유지하면서 국제적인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전략이 이제 외교적 안정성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경제 성장을 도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 투자 관련해서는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이 오랫동안 베트남 투자 1위를 유지했었는데 베트남 언론 보도를 보니까 올 상반기 한국 투자는 84개 외국 투자자 중에 한 4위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도 전년 대비해 한 16% 정도 증가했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는 베트남에 대한 외국인 투자는 계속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관광산업이 활성화되고 있고 최근 들어서 한국인 방문자들이 크게 증가하면서 관광산업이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주하는 하노이 미딩 지역에도 한인 쇼핑거리로 한국인 관광객을 실어나르는 관광버스가 자주 눈에 띕니다. 대선 전인 지난달 초에 이미 언론에 발표된 트럼프 소유의 회사와 베트남 부동산 개발업체가 함께 베트남 흥행성에 골프장 2개와 호텔, 리조트, 주거 복합단지를 개발할 거라는 계획만 봐도 앞으로 베트남이 더욱더 트럼프 2기 정부의 관심을 많이 받을 걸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요, 베트남의 정치적 안정과 개방적 경제정책은 외국인 투자들에게 매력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이 베트남의 개혁, 외교적 균형, 그리고 지속적인 경제 성장이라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트럼프 2기가 출범하면서 우려도 있죠. 산업용 부동산 섬유업종은 수혜를 입을 걸로 예상되지만은 이런 무역 불균형 문제로 미국과의 경제적 긴장이 고조될 수도 있겠죠. 그래도 이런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은 국제 투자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또 개방 정책을 통해서 이런 역동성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베트남의 최대 수출국인데 트럼프 1기 행정부가 TPP에서 탈퇴하고 베트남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었지만 베트남산 제품에 대한 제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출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일 거로 보고요. 또 중국산 제품에 부과되는 높은 관세 때문에 산업용 부동산에서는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산업기지 이전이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섬유와 의료업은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라서 아무리 트럼프 정부에서 미국으로 오라고 해도 미국 기업들이 대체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베트남의 현재 정치와 경제 상황은 개혁과 개방 정책, 안정적인 외교적 전략의 조화 속에서 다방면으로 긍정적인 기회를 창출한다고 하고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뭐 정치 경제적인 상황 쭉 얘기를 해주셨는데, 특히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도 이제 정부가 그 고위층 인사들이 다 재편이 됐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볼 때는 야, 베트남이 좀 여러 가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있고 또 관심도 많이 가는데, 일단은 큰 변화 없이 기존의 그 방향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고요. 자, 일단 큰 틀에서는 우리 김 대표님께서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거기 한인타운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인타운의 분위기 또 한국인 커뮤니티의 변화도 많이 피부로 느끼실 것 같은데, 한인 중심으로 약간 변화되는 느낌 좀 설명을 해주시죠.
코로나 이후에 하노이의 일상과 거리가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문화 행사가 다시 열리고 있고요. 현지 사회에서도 외국 문화에 대한 개방성이 더 커진 분위기입니다. 한국 교민 사회도 덩달아 활발해졌고요. 한인타운에는 새로운 한국 식당과 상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또 교민들이 쉽게 모일 수 있는 장소도 많아지고 또 한국하고 베트남 간의 문화적 교류도 더 활발해진 느낌입니다. 이 베트남은 경제 성장과 또 전통적인 가치가 공존한다, 이런 역동적인 사회라는 점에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나라 같습니다. 다채로운 문화 또 활발한 경제 상황 속에서 한국 교민과 베트남 현지인 모두한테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또 베트남이 이런 개방성과 혁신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느껴집니다.
네, 요즘 그 한국 분들 제일 많이 가는 관광지가 베트남인데, 그 베트남에서도 최근에 통계치를 보면은 한국인이 제일 많다고 계속 기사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하노이 주변에도 한국인들이 관광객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한국인들이 아무래도 베트남에 많이 방문하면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또 연루되기도 하고 또 그런 기사들 또 많이 이제 현지에서 또 보도되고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 직업을 갖고 계시니까 한국인들 뭐 변호 업무도 하고 뭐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한국인들 각종 사건 사고에 어떤 것들에 많이 연루되는지, 특히 한국 사람들이 조심할 것들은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아지면서 사건 사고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도박, 성매매 관련 단속, 그리고 유명 관광지에서의 안전사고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관광지에서는 무리한 사진 촬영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행의 들뜬 기분 때문에 불법 도박이나 마약, 성매매 등의 불법 활동에 연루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안전수칙을 지키는 게 필요합니다. 현지 한국 기업들의 미수금 소송이나 건설 분쟁 같은 이런 분쟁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베트남에서의 사업은 현지 법률과 규정을 철저히 이해를 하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하고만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맡았던 사례 중에는 한국인 투자자가 베트남인 명의로 진행한 차명 사업에서 현지 법규를 잘 몰라서 법적 문제가 발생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법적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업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사건 사고들 많이 일어나고 있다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자, 인생 이모작 준비하시는 또 한국인들 또 베트남에 또 관심이 많거든요. 그 과거에 창업하거나 또 투자하시는 분들하고 다르게 최근에 또 베트남에 진출을 해가지고 투자하고 또 사업하는 업종들이 조금씩은 달라질 것 같아요. 최근에 그 한국인들이 그 베트남에서 투자하거나 사업을 시작하는 업종들의 변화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차이점을 좀 설명해 주시죠.
올해 몇 가지 주요 업종이 눈에 띄는데요. 첫째로 베트남은 젊은 인구가 많고 그래서 그런지 디지털 경제와 기술 기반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디지털 전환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핀테크, 전자상거래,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에 대한 투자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는 베트남 내에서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것 같고요. 특히 전문 IT 기업과 관련된 스타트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비즈니스 모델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창업자들에게도 큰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술이라든가 핀테크라든가 이런 분야에서 내가 기술 우위를 가지고 있고 한국에서 하는 정도의 기술이라면 베트남에서는 상당한 기술로 인정이 돼서 굉장히 잘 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둘째로 건강과 웰빙 분야 역시 큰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어서 헬스케어, 피트니스 관련 비즈니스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건강식품, 스포츠 관련 상품과 서비스의 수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셋째로 글로벌 무역과 연계된 사업 기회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동남아시아 10개국으로 구성된 동남아 국가연합 아세안의 회원국인데요. 베트남은 WTO, FTA, CP, TPP, 그리고 아세안 회원국으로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많아서요. 베트남 자체도 매력적인 시장이지만 베트남에 우선 진출한 후에 베트남 회사로서 다시 다른 아세안 회원국가로 진출하시려는 분도 베트남으로 많이 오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기술과 혁신을 결합한 제조업체들이 성장 가능성이 큰 것 같고요. 스마트 제조와 관련된 분야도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과 연결된 제조업과 무역업체들이 경쟁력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서 사업을 계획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디지털 서비스, 건강, 웰빙, 그리고 글로벌 무역과 연계된 제조업 분야는 올해 베트남에서 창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주목해야 할 업종입니다. 베트남은 이러한 변화에 맞서서 경제를 혁신하고 있고 또 향후에도 더 큰 성장 가능성을 품고 있는 이런 시장입니다.
요즘 그 한인타운 그 식당가에서 잘 되는 음식 종류가 뭐가 있나요?
한식이 아무래도 한국 시장에서는 잘 돼요. 고기 관련된 거, 특히 베트남 사람들이 또 돼지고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돼지고기 관련된 그런 또 맛있게 하시는 집들은 굉장히 잘 돼요. 갈비라든가 이런 한국 음식들이 또 잘 되고 있고요. 근데 맛있는 집들은 사실 코로나 기간에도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잘 됐습니다. 근데 다른 점은 예전에는 그런 집들만 잘 됐는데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면 그런 집들뿐만 아니라 그냥 웬만한 맛도 그냥 그런 식당들도 잘 된다. 그 정도 차이가 있을 뿐이고 음식 맛있는 집은 사실 어디를 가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결국 이제 본질에 이제 충실하면 결국 이제 된다, 이제 이런 설명일 것 같은데, 당연히 이제 경제 성장이 계속 좋아지고 한국인들이 많이 방문하면은 뭐 한식당들이 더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은데, 자, 최근에 그 되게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 김 대표께서 경찰청장으로부터 또 감사패까지 현지에서 받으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어떤 배경으로 이렇게 받게 되셨는지 설명도 해주시고 또 앞으로의 뭐 각오 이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은 참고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베트남에서 굉장히 많은 사건 사고를 처리했습니다. 지금도 수년간 하고 있고 사망 사건도 있고 사건 사고가 많았는데요. 이런 사건 사고를 처리하면서 베트남에서 한국 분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 그런 노력이 이렇게 인정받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패를 받은 건 개인적으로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한국 교민들과 관광객들이 베트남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법률 지원과 교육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베트남 한국 대사관의 사건 사고 담당 경찰 영사님들과 실무관님들께 신속하고 정확한 자문을 제공하고 또 현지 공안과 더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한국인들이 베트남 법을 몰라서 베트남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베트남에 거주하시거나 또 방문하시는 한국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베트남에 거주하면서 제 사업체를 실제 운영하는 오너로서 법률뿐만 아니라 또 실무와 경영 컨설팅 분야에서도 교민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저서인 베트남 투자 창업자가 꼭 알아야 할 베트남 법에 이어서 베트남에서 자주 발생하는 사건 사고를 다룬 베트남 생활 법률 책을 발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한국인들이 베트남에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법적 문제와 대응 방법을 담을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 뭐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서 사건 사고 연루가 안 되는 게 제일 좋지만 혹시라도 이제 그런 일이 생기면 우리 이제 김유호 대표 변호사 같은 분들이 많이 이제 도움을 주셔가지고 해결을 보고 있는데, 그런 역할을 많이 하셔가지고 또 경찰청으로부터 감사패도 받으셨고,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그럼 무슨 일이 생기면 <laughs> 예, 우리 김 대표님 찾아가셔서 꼭 해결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베트남 관련 뭐 컨설팅, 법률 상담은 로투비의 김유호 변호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베트남 관련 투자 정보, 비즈니스 정보는 시티타임스 and 베트남 인사이트 맞죠?
시티타임스. 예, 베트남 인사이트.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베트남 인사이트 채널 별도로 해가지고 더 이제 베트남 정보에 관련해서 전문적으로 알려드리고 더 구체적이고 또 심도 있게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김 대표님 한 번씩 이렇게 소식 있을 때마다 연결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시간 내주시면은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따끈따끈한 베트남 현지 정보를 제공을 하고 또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특히 이제 베트남과 관련된 중요한 뉴스나 유용한 법률 정보는 시티타임즈와 베트남 인사이트 같은 채널을 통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베트남 하면 노트비와 김요 변호사를 떠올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속적으로 한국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만간 저 베트남 방문할 거니까요. 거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
예.
<laughs> 네, 오늘 베트남 하노이에 김유호 대표 변호사로 연결해서 지금 현재 한인타운, 그 다음에 베트남 사회 경제에 변화되는 모습들 얘기 들어봤고요. 또 유망한 어떤 사업 아이템들이 뭐가 있는지 현지에서 느끼는 얘기들 들어봤습니다. 이처럼 저희 그 베트남 인사이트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현지를 연결해서 정보를 생생하게 이렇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하단 자막에 나가는 뭐 이메일로 예를 들면 베트남의 뭐 아이템, 투자 아이템, 뭐 창업 아이템, 아니면 여러 가지 정보, 사건, 사고 관련해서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다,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싶다, 이렇게 문의 주시면 저희들이 또 그 중에서 아, 이거 괜찮겠다 싶은 것들을 선별해서 베트남 현지 전문가들 뭐 직접 인터뷰도 하고 연결해서 오늘 같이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트남 인사이트 좋아요, 구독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계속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